어, 시월 삼십일일 공감 장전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십이월 이제 긴축 속도, 속도 조절론이 좀 번지고 있고요. 애플과 인텔의 호실적 발표로 미증시는 이제 크게 상승을 하였는데, 어, 국내 증시는 다만 이게 좀 상대적으로 지금 속도 조절론에 대한 근거가 좀 많이 부족한 상황이고요. 그리고 국내 증시에 이렇다 할 뭐 굵직한 재료가 나온 것이 아니기 때문에 뭐 크게 반등이 나오는 모습은 좀 기대하기 힘들 것 같은데, 크게 반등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추격 매수보다는 우선 이제 십일월 에프오엠씨 결과 전까지는 조금 보수적인 입장을 좀 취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서도 좀 보수적인 타점으로 진행을 할 예정이고, 매집 종목 위주로 좀 파악만, 어, 파악 정도만 진행을 할 거고요. 어, 지금 같은 이 상황에서 지속 말씀드리지만, 어, 큰 굵직한 재료가 없을 때는 당분간 이제 수주전을 바라봐야 된다고 말씀드렸죠. 네옴시티 원전 테마들 지속 체킹을, 어, 하면서 어, 이번 주 좀 국가 애도 기간이 지나가면 원희룡 국토부 장관의 일정과 함께 다시 한번 이 수주전 관련한 이야기들이 이제 가시화되면서 관련주들 움직임이 나올 수 있는 부분, 어, 체크하시고, 어, 또한 이제 중국이 최근 들어서 이제 금속 거래를 좀 활-, 활발하게 진행을 하고 있는데 지금 상당수의 구리를 좀 쓸어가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. 더 뭐 당장 이렇게 했다고 해서 뭐 구리 관련주들이 움직일 것 같지는 않지만, 어, 앞으로 좀 이 연쇄작용에 따라서 좀 재료가 나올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, 어, 있어 보이니 좀 금속 관련주들의 좀 방향성은 좀 체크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어, 또 마지막으로 이제 우크라이나와의 협정을 좀 푸틴이 파기하면서 다시 한번 좀 곡물 가격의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분위기가 형성이 될 것 같습니다. 좀 이 이후에 결국은 이제 겨울이 이제 앞으로 더 추워지면서 또 다시 한번 좀 에너지 관련주들의 흐름이 나올 수 있으니, 어, 이런 부분 좀 체크하면서, 어, 시장 오늘도 차분하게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